안녕하세요. 로우코드 하는 남자 로코남입니다. 오늘은 파워앱스의 서명 기능을 활용해 볼까 해요. 이 기능을 통해서 기한같이 전자서명을 할 수가 있거든요. 단순히 이걸 이미지로 저장하는 형태 외에도 에이치티엠엘로 구현하는 기능까지 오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테이블 구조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사인 테스트라는 리스트를 만들었고요. 일단 제목이 있겠죠. 그리고 이미지 칼럼을 제가 세 개를 만들었어요. 보시면 열 설정에 이미지 형태예요. 이렇게 유형이. 그리고 base 육십사라는 칼럼을 또 세 개를 만들었어요. 이거는 여러 줄 텍스트예요. 기능 구현하기 전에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이 이미지 칼럼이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 이 이미지 칼럼은 에이치티엠엘에서 보여주질 못해요. 에이치티엠엘에서 보여주려면 라이브러리에 저장을 하고 그 저장된 썸네일을 보여주는 방식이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면은 라이브러리를 또 추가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런 번거로움을 없애기 위해서 제가 base 육십사라는 칼럼을 텍스트 형태로 만들었습니다. 그럼 이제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앱을 만들어야겠죠? 빈 캔버스로 앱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데이터베이스에 연결을 해줄게요. 쉐어포인트가 있죠? 연결을 하고요. 갤러리로 한번 불러와 볼게요. 빈 세로 갤러리를 가져올게요. 사인 테스트인데 제가 싱 테스트라고 넣어놨네요. 상관은 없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레이블도 넣어놓고요. 여기 이미지도 한번 넣어볼게요. 일단 이렇게 두 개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두리 표시하고요. 지금 데이터가 없어서 여기 안 뜨는데 먼저 텍스트 입력 하나 추가를 해서 제목을 입력할 수 있게 만들게요. 그리고 입력에 펜 입력이라고 있어요. 요거를 눌러주실게요. 사이즈 좀 줄이고 어, 이 밑에 이거는 굳이 안 보여도 될 것 같아요. 컨트롤 표시 끄고요. 서명 사인 란에 맞게 이렇게 조절을 할게요. 그리고 복사해서 붙여넣고 또 하나 더 붙여 넣을게요. 그리고 저장 버튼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저장, 얘도 사이즈 맞게 됐죠? 그 다음에 이 버튼을 누르면 이제 저장이 되게 해야겠죠. fetch를 할게요. Fetch raw data에 default raw data, 그리고 타이틀은 text input에 텍스트를 넣고요. 그 다음에 이미지 칼럼에 첫 번째는 요거 pen input에 이미지를 그냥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미지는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미지를 넣어주세요. 세 번째도 이 값을 복사해서 이미지를 넣어주시면 돼요. 자, 여기 이 세 개를 한번 다 보이게 만들어 볼게요. 잘 안 보이니까 테두리를 한번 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제목이 들어갈 거고 이미지들이 하나씩 들어올 거예요. 디폴트 값은 지워주시고 제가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서명을 하나 하고요. 그리고 여기도 서명을 할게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기도 서명을 해서 저장을 눌러볼게요. 자, 그럼 저장이 됐는데 제가 여기서 이제 이걸 안 바꿔놨죠? 여기에 이제 두 번째 이미지, 여기는 세 번째 이미지 이렇게 해줄게요. 첫 번째 서명 리스트에 일 차, 이 차, 삼 차 승인자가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그러면 이걸 어떻게 표현을 할 거냐면 옆에다가 레이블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블에 옆에다 넣고 담당 적을게요. 사이즈 조절하고요. 회색으로 이렇게 표시를 할게요. 가운데 정렬하고요. 삽입해서 이번에 이미지를 또 삽입을 해볼게요. 사이즈에 맞게 조정을 하고요. 여기도 테두리를 이렇게 칠해 줄게요. 똑같이. 됐죠? 복사를 해서 옆에다 붙여 넣을게요. 하나 더 붙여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팀장, 세 번째는 본부장을 할게요. 옆에다가 아이콘 하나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양은 이제 오른쪽 화살표 모양으로 바꾸고요. 갤러리 원이죠. 첫 번째 값은 갤러리 원의 selected 점 img 값 복사해서 두 번째는 selected 점 두 번째 이미지, 세 번째도 selected 점 세 번째 이미지. 이렇게 하면은 결재 전자문서를 만들 수가 있겠죠. 여기에 각각 이제 서명하면서 저장이 되게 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리셋 버튼도 하나 만들게요. 이 밑에다가 버튼 하나 추가를 해서 리셋 버튼에 이제 색깔을 다 지우고요. 파란색으로 밑줄을 긋도록 하겠습니다. 이 버튼 누르면 이거 지워지게 할 거예요. input 여기다가 이제 onSelect에 이렇게 누르면 사라지죠? 마찬가지로 두 번째, 세 번째도 똑같이 넣어 주셔야 돼요.
세 개를 다 넣어서 리셋 버튼 누르면 다 지워지게 했어요. 어, 리셋 누르면 얘도 지워져야겠죠? 제목도 타이틀도 지워지게 이렇게 적어주시고 리셋 버튼을 누르면 다 지워지죠. 이번에는 두 번째 해서 이렇게 사인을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서명을 또 하고 세 번째도 이렇게 서명을 하고 저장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도 이렇게 저장이 되고 여기를 누르면 이렇게 뜨겠죠. 사실 여기까지만 구현을 해도 어, 여러분이 이제 앱을 만들 때는 큰 지장은 없어요. 근데 우리가 전자문서를 만들 때 이거를 피디에프로 변환을 한다든지 아니면 이메일로 결과를 보낸다든지 이럴 때 필요한 게 에이치티엠엘이에요. 에이치티엠엘을 적용하면 이런 문서들을 조금 더 가독성 높게 다른 툴을 이용해서 받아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기능을 잠깐 설명을 또 드릴까 해요. 일단 에이치티엠엘을 어떻게 만드냐, 전공자들이 아닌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궁금하실 것 같아요. 온라인에 보시면 이렇게 온라인에서 에이치티엠엘 편집기를 만들 수 있는 기능들이 있어요. 여기다가 테이블을 이렇게 만들어요. 그래서 담당, 팀장, 본부장 이렇게 적고 여기는 이제 헷갈리지 않게 서명 일, 서명 이, 서명 삼 이렇게 적어줄게요. 사이즈는 좀 줄이고요. 밑에 건 좀 늘려야 되겠죠? 조금 더 줄이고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가운데 정렬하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보시면 소스 코드가 있거든요. 이거를 그대로 복사를 하세요. 복사를 하고 복사한 값을 이제 메모장에 붙입니다. 그래서 할 게 뭐냐면 컨트롤 F를 눌러서 큰 따옴표를 작은 따옴표로 다 바꿔주세요. 됐죠? 그리고 불필요한 요 첫 번째 줄은 그냥 없앨게요. 이 에이치티엠엘 없애도 되는데 그냥 요건 냅두고 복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복사하고 이제 여기에 에이치티엠엘을 치면 이렇게 에이치티엠엘 텍스트라고 있어요. 이거를 눌러서 추가를 하고요. 이 안에다가 따옴표를 넣고 아까 그 값을 넣어줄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죠. 아까 제가 왜 따옴표를 작은 따옴표로 바꿨냐면 일반적인 에이치티엠엘은 큰 따옴표를 써요. 근데 파워앱스는 얘를 텍스트로 인식을 해야 돼서 양쪽에 이렇게 큰 따옴표가 붙거든요. 이게 혼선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안에 있는 내용들을 모두 작은 따옴표를 씁니다. 그래서 그 변환하는 과정이 필요해요. 지금 너비가 너무 좁죠? 지금 사십삼 퍼센트로 되어 있는데 이걸 조금 수정을 해줄게요. 백 퍼센트로 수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얘를 옆으로 이렇게 보낼게요. 얼추 비슷하죠? 이제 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 값을 넣어줘야 돼요. 근데 보세요. 요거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서명 일이 있는 부분에 한번 제가 넣어볼게요. 여기 이제 텍스트니까 텍스트를 끊어주고 and를 붙여서 서명 일 값을 요걸 넣고 다시 and 텍스트로 다시 이어주세요. 그러면 지금 보시면 오류가 나죠. 오류가 나요. 이걸 인식을 못해요. 왜냐면 에이치티엠엘의 이미지는 이미지 에스알씨를 써야 돼요. 태그 앞에 이미지 src 넣어주시고 중간 따옴표가 필요하니까 따옴표 하나 넣어주시고 여기도 따옴표 하나 또 넣어서 이미지를 닫아줘야 돼요. 이게 지금 표시가 안 돼요. 왜냐하면 이게 인수가 잘못됐어요. 텍스트가 아니에요. 그래서 에이치티엠엘에서 이걸 인식을 못합니다. 타이틀 한번 넣어볼까요? 그럼 뜨긴 할 거예요. 대신 액박이 뜨죠. 그러면 이걸 어떤 식으로 저장을 해야 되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base 육십사 형태로 변환을 해줘야 돼요. base 육십사는 육십사 개의 문자만으로 인코딩을 하는 방식인데 binary 형태의 데이터를 이메일이나 제이슨이나 HTML 같은 환경에서도 안전하게 전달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걸 어떻게 변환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첫 번째로 이렇게 넣어놨는데 여기다가 변수를 넣을 거예요. update context 첫 번째 base 육십사, 이거는 제이슨의 요 값이겠죠. 이 펜 이미지 요 값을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JSON 포맷은 include binary data 포함해서 넣어주세요. 이걸 변환을 했으니까 이 base 육십사 값을 여기다 한번 넣어 볼게요. 여기 이 안에다가 넣으면 그래도 지금 액박이 떠요. 왜 액박이 뜨냐면 여기 보시면 base 육십사라는 이 변수의 앞뒤에 보시면 따옴표가 있죠. 이 따옴표를 다 날려야 돼요. 그래서 substitute 함수를 쓸 거예요. 텍스트에서 따옴표를 날리려면 네 개를 쓰시면 돼요. 왜 네 개를 쓰냐면 이걸 이렇게 하나만 쓰잖아요. 그럼 이 따옴표가 여기인지 여기인지 몰라요. 따옴표가 항상 짝수로 가기 때문에 여기까지 두 개인지 이것까지 이어지는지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네 개를 쓰셔야 돼요. 이제 한번 다시 저장을 눌러볼게요. 그러면 아까와 다르게 지금 담당일이 표시가 됐죠. 이거 사이즈를 좀 늘리고요. 밑에도 좀 늘려볼게요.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첫 번째 거는 이렇게 가져왔고 두 번째, 세 번째 값들도 가져와야겠죠.
이번에는 두 번째 값은 일 다시 일이었죠. 그리고 세 번째 값은 일 다시 이였죠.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할게요. 그 다음에 요거를 또 여기다 저장을 해야겠죠. 패치를 할 때 똑같이 맞춰서 base 육십사는 underbar base 육십사, 그 다음에 두 번째 base 육십사는 변수 두 번째 base 육십사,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세 번째 값, 이렇게 넣어서 저장을 할게요. raw data를 가볼까요? raw data 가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미지 형태로도 들어가고 아까 마지막에 추가한 건 base 육십사 형태로 이렇게 데이터가 들어가 있죠. 그러면 이제 변수 값을 넣는 게 아니라 이 선택된 값에 base 육십사 값을 가져와야 되겠죠. 변수가 아니라 갤러리 원에 selected base 육십사 값, 이 값을 그대로 복사를 해서 서명에 이에도 넣고 삼에도 넣어주세요. 그래서 여기도 두 번째, 세 번째 넣어주실게요. 그렇게 되면 이제 마지막 거 한번 눌러볼게요. 마지막에 base 육십사로 저장된 서명은 그대로 지금 표시가 되죠. 리셋하고 다시 한번 추가해 볼게요. 여기에 이렇게 넣어주시고 넣어주고 저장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마지막에 이제 이 버튼을 누르면 두 형태 모두 표현이 되고 있어요. 둘 중에 어떤 방식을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상대적인 난이도는 이 방식이 더 수월하겠죠. 근데 나중에 이메일로 보낸다든지 이럴 때는 이게 제대로 발송이 안 되는 경우가 생기니까 에이치티엠엘로 구현하는 방식도 고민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